밥 먹고 복싱하러 왔습니다. 오늘 마침 복싱 시작한 지 딱 한 달 되는 날이더라고요. 근데 제가 곧 이사를 가야 돼서 이 동네를 떠나야 하기 때문에 애초에 한 달만 등록을 한 거였거든요. 그래서 제가 또 킥복싱, 태어나서 처음 하는 입장에서 킥복싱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는 킥복싱의 목적이 있어야겠죠. 저는 남자친구가 복싱을 오래 해서 복싱이란 스포츠에 소위 말해서 영업당해가지고 재밌어 보여서 한 거였단 말이에요. 근데 대부분은 다이어트 때문에 하시는 것 같고 아니면은 청소년, 특히 남학생들 성장기 운동으로 하는 것 같고 그 외에 소수가 복싱 스킬을 익히려고 하는 듯 싶어 보였습니다. 다이어트 혹은 사춘기 자녀 운동으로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다른 복싱 체육관은 안 다녀봐서 모르겠지만 일단 사람을 아주 탈탈 털어버립니다. 이 복싱이라는 게 단체 운동이 아니잖아요. 근데 그렇다고 또 혼자 하는 운동도 아니니까 나만 털리는 게 아니라 다 같이 털리기 때문에 부담이 없는 느낌입니다. 사실 운동을 하면서 체대 입시 시절이 생각이 많이 났는데 근데 그때는 잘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었는데 지금은 뭐 성과에 대한 생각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오히려 편하게 한 시간 운동하고 가니까 좋았습니다. 그리고 요즘 세상에는 사람을 때릴 일이 없잖아요. 뭐 때릴 수도 없고 이렇게 합법적으로 치고받고 싸우는 체력을 익힌다는 것이 마치 금기의 일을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라서 재밌었습니다. 저의 킥복싱 한 달 후기 재밌게 들으셨나요? 스포츠를 다양하게 배운다는 거는 무조건 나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니까 망설이지 말고 한 번쯤은 도전해 보셨으면 합니다. 여기는 부천 상동의 라온 킥복싱입니다. 소비자의 입장에서 말씀드리자면 공간이 좀 협소하지만 모든 코치님들 노력 많이 해주셔서 한 달 동안 재밌게 운동했습니다.